제가 여기서 한 1년 7개월, 8개월 정도 근무를 했잖아요. 정말로 많은 것들을 배울 수 있는 좋은 수련관이라는 거 제가 입증해 드립니다. 안녕하세요. 마음으로청지사 유중원입니다. 채용 공고 하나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다름이 아니라 고양시 청소년재단 토당 청소년수련관 제가 근무하고 있는 곳에 기간제 근로자 채용 공고가 되겠습니다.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고양시 청소년재단 홈페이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들어오셔서 재단 소개, 시설 안내, 열린마당, 알림마당이 있는데 알림마당 이렇게 두 번째 보면 채용 정보라는 게 있습니다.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채용 정보에 번호가 있는데 542번 확인해 보세요. 거기에는 2023년 제4차 토당 청소년수련관 기간제 근로자 공개 채용 계획 공고가 있습니다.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여기에 이렇게 있는데 이건 좀 잘 보이지가 않아서 제일 아래쪽으로 내려가 보면 첨부 파일이 두 개가 있거든요. 2번이라고 되어져 있는 게 채용 계획 공고문이고 그 다음에 3번이 응시 서류인데요. 2번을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조금 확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임용 예정 분야 및 자격 기준인데 예정 분야가 배치지도사 1명, 그 다음에 육아휴직 대체 1명이에요. 근무 기간이 배치지도사는 근로 개시일부터 2024년 올해 연말 12월 31일까지인데 특이할 만한 건 평가 후에 내년 1년을 더 근무를 할 수 있다는 걸 참고하시고요. 그 다음에 육아휴직 대체입니다. 육아휴직 대체자는 근무 시작일부터 내년에 7월 31일까지가 되겠습니다. 근로 개시일이 10월 10일 화요일, 추석 연휴 마치고 난 다음 주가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응시 자격 기준은요. 배치지도사는 청소년 지도사 2급 이상이고요. 그 다음에 육아휴직 대체는 청소년 지도사 3급 이상이라는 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뭐 우대사항이나 채용 결격 사유는 읽어보시고요. 그 다음에 채용 방법은 정부 지침에 따라서 직무능력 중심 채용, 블라인드 채용으로 진행되어집니다. 응시자 수가 2배수 미만, 2배수가 안 될 때는 7일간 재공고를 하는데 뭐 그럴 리는 거의 없었던 것 같습니다. 취업 지원 대상자는 관계 법령에 가산점을 부여합니다. 전형 및 심사 기준인데요. 1차 서류 전형, 그 다음에 2차 면접 심사인데, 면접 심사는 여러분들이 청소년 지도사 자격증을 취득할 때 면접 시험 준비하셨잖아요. 그 내용으로도 충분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제출 서류입니다. 제출 서류 유의사항인데 응시원서는 반드시 증빙이 가능한 사항만 기재를 해야 합니다. 첫 번째로 구비 서류는 모든 제출 서류는 공고일 기준 6개월 이내 발행분으로 제출해야 되고, 개인정보보호법에 따라서 주민등록 뒷자리는 안 보이게 해야 돼요. 그 다음에 이력서 제출 시 기관, 근무했던 기관명, 그 다음에 학교, 뭐 학력상 이런 것들은 명시가 되지 않도록 해야 되고요. 그 다음에 네 번째로 경력증명서 제출할 때 근무 기간, 근무 부서, 직급, 담당 업무 등을 정확하게 기재해야 한다고 합니다. 그 다음에 주 40시간 미만으로 근무를 했을 경우에는 주 단위 근무 시간을 기재를 하셔야 합니다. 제출 서류입니다. 응시 원서 한 부, 이력서 한 부, 자기소개서 한 부, 경력 경험 기술서 한 부, 그 다음에 개인정보 수집 이용 동의서 한 부, 그 다음에 기준 해당 자격증 사본 한 부 되어져 있는데 이건 전부 다 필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경력이 있으신 분들은 경력증명서 그리고 자격 득실 확인서를 한 부를 꼭 제출을 해야 합니다. 기타 제출하는 내용들은 살펴보시고 제출하시면 되겠습니다. 채용 일정입니다. 이제 채용 공고, 이 영상이 나가는 오늘부터 9월 22일부터 10월 3일까지 채용 공고를 하게 될 거고요. 그 다음에 원서 접수도 같은 기간이 되겠습니다. 1차 서류 전형은 발표를 하게 되고요. 그 다음에 2차 면접 심사는 10월 6일 금요일 예정이 되겠습니다. 최종 합격자 발표는 당일 면접 심사 후 6시에 발표를 하게 될 것 같습니다. 12시 이전이 된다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. 근로계약 예정일은 10월 10일 예정되어져 있습니다. 기타 유의사항 한번 읽어보시고요. 적격자가 없을 경우는 채용하지 않을 수 있다고 합니다. 그 다음에 뭐 제출 서류를 반환을 할 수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임용 관련 유의사항 읽어보시기 바랍니다. 수련관이나 수련시설에서 근무 경험이 없으신 분들은 좀 관심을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물론 경험이 있으신 분들이 여기에 뭐 지원하셔서 합격하시고 일을 하셔도 좋겠지만 일정 어느 정도의 이제 경험을 쌓은 분들이 있으시다면 토당 청소년 수련관에 와서 1년 그리고 그 이상 근무를 해보신다라고 하면 앞으로 일을 하시는데 정말 많은 도움이 될 듯 합니다. 제가 여기서 한 1년 7개월, 8개월 정도 근무를 했잖아요. 정말로 많은 것들을 배울 수 있는 좋은 수련관이라는 거 제가 입증해 드립니다. 함께 하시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